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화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자, 오늘은 둘이 합니다. 성렬이가 요즘 일이 바빠가지고 자, 오늘은 메뉴가 고사리 조기조림입니다. 찰밥을 넣네.
아니, 형. 아, 이거 찹쌀 조금 섞었어.
그러니까 찹쌀 참 찰밥이 아니라
조금 섞어가지고 아니라고. 그래야 맛있게 먹지.
덮어놔야 되는데. 압력밥솥.
우리 이거 먹을 놈만 조금 섞었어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조기조림이요. 한 마리 딱 걸고.
그냥 상당히 크네.
딱 끊어서 먹어봐. 엄청.
아유. 자, 고사리도 좀 떠보고.
조기를 먹어봤거든? 엄청 맛있더라. 어머니가 그러더라고. 조기 엄청 맛있다고. 원래 고사리 저 국물이요, 국물. 국물.
살이 탱글탱글하네.
이 맛이거든. 사람들이 이 맛을 많이 아는가 봐. 고사리 조기조림 좀 해달라고 영상에. 근데 고사리 조기조림을 많이 드셔봤나 봐.
응, 맛있잖아.
와,
<clears throat> 일단 조기에서 냄새가 안 나고 좋아.
밥이 엄청 다지네. 저는 식당에 가도 딱 만약에 파김치가 나왔다 그러면 파김치부터 먹어요, 항상. 그래가지고 먹어보고 아, 이 집 파김치 맛있다 그러면 몇 번은. 와, 굴비살 진짜 오늘 제대로 만났네. 저희가 영상을 이렇게 밖에서 찍는 이유는 이 사시사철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함도 그렇지만 저희가 좀 수고스러우면 이 사시사철이 이렇게 시골은 이렇게 변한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거든요. 근데 혹시라도 뭐 아이고 너무 추워서 뭐 어찌고 저찌고 그런 것은 왜 좀 삼가해 달라고 하냐면 우리가 추운지 알아요. 추운지 아는데 여러분들한테 이 사시사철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. 방에서만 계속하면 춥다고 그걸 모르잖아요. 눈이 온지 날씨가 좋은지 흐린지. 우리는 시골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고 좀 추우면 추운 대로 또 맛있게 먹어요. 이 오늘 고사리 조기조림 대박입니다. 우리 성렬이 와서 먹었으면 잘 먹을 판인데 일이 바빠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찍 와서 했어야 되는데 일이 아직 안 끝났답니다.
진짜 고사리 조기조림은 우리 아버님이 무척 좋아하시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. 네. 이 먹두리 이 방송은 우리 형제들끼리 하는 방송이고, 먹두리 첫째라고 하는 방송이 있어요. 그거는 주로 저만 나와요. 주로 저만. 동생들은 어디 갔냐고 그러는데 <laughs> 동생들은 그때는 이러는 시간이에요. 저는 혼자 가끔 엄마하고 찍는 방송이니까 오해 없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와, 살밥. 가지에다 깨 뿌린 것밖에 엄청 뿌렸네 우리 어머니. 와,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네 오늘은. 아, 그리고 그 찹쌀 필요하신 분은 말씀하세요. 다시 또 쪄왔으니까.
밥 좀만 줘요.
제가 그 봄에 산에 가서 고사리 많이 끊었는데
푸고요, 푸고요.
밥이 확실히 찰져요, 찰져. 찰밥을 좀 섞었어요.
응?
찹쌀을. 이 고기 국물도, 고기하고 국물도 국물이지만 이 고사리가 맛있어요.
우리 어렸을 때는 김장하고 그 전에 이제 고구마 쟁여놓고 김장하고 그 다음에 쌀 방아째에서 쟁여놓으면 겨울 준비 끝. 이제 슬슬 이제 놀면서 이제 그 나무 땔감 나무 하죠, 나무. 너무 맛있네. 와, 국물. 이거 좀 고사리 조기조림은 조금 짭짤해야 돼요. 그래야. 아, 다 잘 먹네.
아, 조기 진짜 맛있네. 냄새 안 나고.
이게 옥수수를 이렇게 튀겨가지고 뻥튀기에 튀겨가지고 이 물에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고소고 맛있어요.
넣으면은 두 가지를 넣어서 끓여 먹어야지. 한 가지만 끓여 먹으면 안 돼.
그래 보자. 작두콩이랑 둥글레 이런 것들 넣어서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맛있어요. 자, 오늘은 성렬이가 불참 관계로 성철이하고 나오고 고사리 조기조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항상 맛있게 드십시오. 잘 먹었습니다.
행복하십시오.
먹두리 첫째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